구글 각 보내기 링크. 구글 갑질 방지법 담은 전기통신사업법 개정안 31일 국회 본회의 통과. 서울 강남구 구글 스타트업 캠퍼스 2021 8 30 뉴스 1 뉴스 1 이성철 기자. 서울 뉴스 1 장동민 기자. 한국인터넷기업협회는 31일 입장문을 통해 앱마켓의 인앱결제 강제를 금지하는 전기통신사업법 개정안의 국회 본회의 통과를 진심으로 환영한다고 밝혔다. 협회는 생태계의 최선단에 있는 플랫폼의 성장 동력은 바로 모든 구성원과의 신뢰관계라며 앱마켓 사업자의 정책 변경 예고 이후 지난 1년간 창작자, 개발자 등 생태계 내 구성원의 메시지들은 그들이 만든 혁신이 퇴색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었다고 본다고 강조했다. 이어 이번 법안 통과로 창작자와 개발자의 권리를 보장하고 이용자가 보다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공정한 앱 생태계가 조성될 것으로 기대한다면서 또한 앱 마켓 사업자의 정책을 친친 개발자 친친 사용자로 다시금 정립해 혁신의 아이콘이었던 모습을 다시 볼 수 있기를 희망한다고 덧붙였다. 협회는 전기통신사업법의 통과를 위해 힘써준 많은 창작자와 개발자, 대한민국 국회 및 정부 관계자분들께 감사하다며 앞으로도 한국인터넷기업협회는 자유롭고 공정한 경쟁 환경 속에서 콘텐츠 산업의 혁신이 지속될 수 있도록 더욱 힘쓸 것이라고 말했다. 앞서 구글은 게임 앱에만 적용하던 인앱 결제를 10월부터 모든 앱과 콘텐츠에 확대하겠다고 밝혔다. 게임과 음악, 웹툰 등 구글 플레이에서 팔리는 모든 앱과 콘텐츠 결제 금액에 30 수수료를 부과하는 것이 골자다. 이를 금지하는 법안이 국회를 통과하면서 글로벌 대형 플랫폼의 일방적인 수익화에 제동을 건 첫 사례가 됐다. 빈줄 장동민 기자 JDN 뉴스 1 KR.